역시 이 버스가 생각보다 좋네요. 긴장 풀기에 이 버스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.
네, 들었어요. 맞아.
어, 말하는 방법만 알려 수만 번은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.
남편 여자끼리 들어갔더라고요.
그랬어?
많이 울 거예요. 아마 이제 원장님이 자기소개 시키고
거의 뭐 스타일리스트네요, 제가.
끝까지.
명 중에 제가 아는 것만 네 명이 우리 학원이에요. 진짜 엄청난 것 같습니다.
빨리 와, 작성하자. 자, 갑니다. 준비 시작! 아... 갑니다. 자기소개.
를 통해서
너무 떨린데 지금 많이 응원해주셔서 힘 많이 얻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
따따따따따따따.
네, 안 떨립니다. 재밌게 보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
질문 안 한다 그래서 떨어진 거 아니야. 걱정하지 마, 마마. 걱정하지 마. 나한테는 니들은 정말 우리 학원의 재산들이다. 어, 아주 훌륭해.